광장에서 임페리얼 호텔 쪽으로 가다 보면 쿠푸 판화라는 거리가 나옵니다.
이거.
자, 이 거리는 조그만 포장마차촌 모텔 거리쯤으로 생각하면 되는데요.
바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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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베큐.
제가 이곳에 들린 이유는요, 저의 개인적인 최애 맛집 굴구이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곳에 들렸습니다.
오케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굴구이집이고, 기존에 있는 seafood 저기 뭐냐 뭐 마켓보단 훨씬 더 저렴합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뭐라 했죠? 제일 좋아하는 xôi nướng bò khan 말곤 그다음 좋아하는 건 굴구이입니다. 굴구이 한번.
근데요, 쏘, 융, 능, 모, 하는요, 정확한 음식 이름이 아니고 조리 방법에 대한 이름인 것 같아요. 조개를 구울 때도 그리고 굴을 구울 때도 땅콩과 기름 똑같이 저렇게 넣으면 똑같은 이름으로 소, 융, 능, 모, 한이라고 부른답니다. 제가 좀 더 많은 지식을 얻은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Để không người giải hết nỗi buồn và ngồi cái người đó chưa bao giờ là điều anh muốn xa hơn. Ngày trước em thường nói mảnh nước lòng thì trôi về đâu cũng sẽ âm ỉ nơi đầu nguồn sau thăng trầm. Cũng đến lúc học cách buông, im lặng và biến mất, tự mình khắc ghi quá khứ, khắc kỷ niệm anh khắc tên em trong tiềm thức như sự hoa bất tử. Không còn thấy cũng chẳng thể chạm suốt đời chỉ để trong tim cất giữ.
맛있겠다. 냄새 완전 좋아. 자, 그리고 마지막에 땅콩을 넣으면 자 끝납니다. 빨리 잘. 전 개인적으로 붕따우 오면 물론 crab도 맛있고 랍스타도 맛있고 다 맛있죠. 근데 늘 말씀드렸다시피 나는 xôi nướng bò khan이랑 저 굴구이, 그리고 이 집이 진짜 실해요. 자, 그 기존에 있던 저 큰 seafood market, 솔직히 night market, 난 비추천이야. 좀 계산하고 나면 씁쓸해지는 집이고, 여기는 그냥 조그만 동네 앞에 포장마차처럼 그냥 오면 반겨주고, 그리고 네, 서로 기억하는 그런 그냥 친근한 집? 자, 그래서 난 항상 오면 이 집을 오는 걸 좋아해요. 네. 자, 잠시만요. 자, 이게 개당 2만 동, 하나에 1,000원 정도. 보시다시피, 좀 뜨겁긴 한데, 씨알이 불, 기가 막혀. 나 미칠 것 같아. 자, 일단 풀떼기는 안 넘어가요. 전 안 넘어가. 딱 이거, 이 맛만 먹습니다. 나 굉장히 침 고인다.
무슨 맛이냐면, 나 이런 거 안 넣어 먹어. 그냥 딱 여기, 자, 굴에 뭐 나오는 자연스러운 물이랑, 그리고 여기에 기름을 살짝 넣고, 그리고 파, 그리고 마지막에 땅콩. 나는 소스 안 쳐먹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저 앞에 있는 나이트 마켓보단, 집 나이트 마켓보단 이 집을 많이 와요. 그냥 동네 포장마차 같은 느낌도 좋고, 저쪽은 솔직하게 계산할 때 보면 뒷맛이 씁쓸하긴 해. 근데 여기는 그냥 집 앞 포장마차 온 느낌? 야, 진짜 맛있다. 하나밖에 안 남았어. 와, 무조건 추천이다 진짜. 너무 빨리 끝나는데? 정말 1분 만에 먹었네요. 좀 아쉽긴 한데 뭐든지 아쉬울 때가 제일 좋은 거지. 어떻게 오늘 영상도 좀 재밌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다음 영상은 해변 인터뷰 영상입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laughs> 야, 니네 너무 귀엽다. 예청이다. <laughs> 고마워. 뭐라고? 안녕? 고마워 얘들아. 이제 테이크 유튜브 오케이? <laughs> 너도. 자, 고마워.
귀여운데? 예.
야, 그냥 특별한 콘텐츠 없이 밤에 나와서 이 사람들과 친해지고 유튜브 구독도 유도하고 그리고 간단한 인터뷰를 하는 그래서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너무 귀여운데 애들.
<laughs> 안녕하세요. Hi, is Korea 한국 YouTube is okay? It's a little time. Let's take a photo. Face, take photo. It's okay? Okay? Okay. This is a friend. <laughs> 자, em bao nhiêu tuổi?
Mười mấy tuổi?
Mấy tuổi? <laughs> 너 왜 생각해? 야, 너 왜 생각해? 야, 너 왜 생각해? It's just a friend? Yeah?
Phép.
Friend? 그러니까 자, 반가워요. 자, 한국말 줄 아는데? It's another Korean speak is right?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빠. <laughs> I will show you my YouTube.
봐봐.
You have 누구야? 누구야? 후지 씨? 누구야? 이렇게 예뻐? 야, 이쁜데? 얘 어디 갔어? 너야? 자, 보여줘봐. 네, 자, 유튜브 구독 눌러주고 이 친구들 나오는 영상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 유튜브?
유튜브, 아빠 유튜브, 이거 유튜브 나온다, 여기다가. 아, 조심해. 알았지? 괜찮아? 해줄게요. 못 봤다, 야. Next time, next time 비디오 여기 있을 수 있어. 알았지? 자, 고마워. 진짜. 자, 찍어, 찍어. 자, 찍어. 또 봐요. 또 봐. 자, 이 친구들 좀 Korea YouTube is your girlfriend's couple?
자, 지금부터 수줍음 많고 이쁜 한 커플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laughs> Why? Why? It's just interviews, right? Come there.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oh, it's a good couple. It's like good. <laughs> 자, have a nice day. 다들 지나칠 정도로 커플인 거 아니야? 영상을 찍으러 온 건지 염장을 지름 받으러 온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오니까 좋긴 하다. 요 며칠 내내 비 와가지고 밖에 못 나가고 영상도 못 찍었었거든요. 종종 이곳 나와서 그냥 이들이 어떻게 연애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도 어떻게 데이트를 하는지 글쎄 요거 꾸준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염장은 질렀지만 질림 당하지만 보긴 좋아. 나도 언젠간 커플 할 거야. 진짜야. 조만간 할 수도 있어. 누구랑? 영숙이랑. <laughs> 안녕하세요. It's Korea YouTube. It's interview okay little time. Okay, thank you so much. You have a girlfriend?
No.
No? Just a friend?
Ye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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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laughs> Yeah, this is how long time married? Em bao nhiêu tuổi? Em bao nhiêu tuổi?
We are the same 21.
21, 21. How long time just a friend?
2 years.
2 years? Why just friend? You so good, look like good school couple. Is why not try? Don't try?
We are going to here with
My friend.
my
All my friend.
Our my friend. <laughs> I live here with same place, right? <laughs> And then 자, 영상 올린다고 허락을 받았고 제가 먼저 보여줄게요. 제가 유튜브를 보여주고 그리고 영상 올린다. Hey, it's old friend. I live here. See, it's old friend. <laughs> Yeah. 나도 친구래.
Hey, it's my YouTube.
And maybe tomorrow and little time my video and you is coming here. <laughs> Inside.
Yeah.
You checking. Have a nice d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자, 유튜브 계정 알려주고요. 제가 여기 당신 영상 올릴 거니까 그래도 혹시 있으면 확인해 보라고 했으니까 글쎄 뭐 근데 그 정도면 뭐 충분히 인지해 드린 거겠죠? 저도 커플인데 다들 친구래. 부럽다. 친구 많아서. 만조구나. 이제 만조네요. 예, 물 들어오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빨리빨리 지금 피한다. 피한다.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무슨 상황인 거죠? 뭐야, 왜 줄까지 서 있어? 궁금하게. 자, 그럼 다음 영상은 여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